알레르기 환자들은 평소보다 더 심한 계절을 보낼 것으로 예상. 꽃가루 지도 참조. 제닛 로어크. 유에스에이 투데이. 삼월 이십이일, 이천이십오. 나무와 꽃에게는 이른 봄이 환상적일지 몰라도 알레르기 환자에게는 끔찍할 수 있습니다. 애리조나 대학의 미국 국립페놀로지 네트워크에 따르면 올해 중서부 여러 주에서 봄이 평소보다 이 주 일찍 찾아왔습니다. 중부 대서양과 북동부 지역에서는 예정보다 일주일 조금 넘게 일찍 찾아왔습니다. 미국 서부에 사는 사람들은 거주 지역에 따라 캘리포니아, 애리조나, 네바다에서 봄이 이 주 일찍 찾아올 수도 있고 일주일 늦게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기후 예측센터에 따르면 미국 남부와 동부 지역의 대부분은 평균보다 훨씬 높은 기온을 경험할 것으로 예상되며 이는 꽃이 피는 나무로 인해 꽃가루 수치가 증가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계절성 알레르기가 있는 사람들에게 나쁜 소식입니다. 미국에서 성인 네 명 중 한 명, 어린이 다섯 명 중 한 명 정도입니다. 평소보다 봄이 일찍 찾아온 주들. 아래 미국 국립페놀로지 네트워크 지도는 올해 봄철 잎 활동이 평균보다 일찍 빨간색 톤 나타나고 평균보다 늦게 파란색 톤 나타남을 보여줍니다. 시카고 중부쯤 일찍 빨간색 그 밑 내슈빌 쪽 라인은 늦게 파란색, 댈러스 애틀란타 라인은 일찍 빨간색, 그 밑 라인은 늦게 파란색임. 미국 천식 및 알레르기 재단의 최근 연구에 따르면 캘리포니아의 여덟 개 도시는 잔디와 잡초 꽃가루 폭발로 인해 알레르기 순위가 크게 상승했으며 재단은 그해 식물 성장을 촉진한 폭우로 인해 이러한 현상이 심화되었다고 말합니다. 뉴올리언스도 상당히 상승하여 전년도 삼십사 위에서 이천이십오 년 이 위로 올랐습니다. 꽃가루 수치가 가장 높은 곳은 어디인가요? 따뜻한 봄 기온이 미국 전역으로 확대됨에 따라 꽃가루 수치가 상승하고 있습니다. 봄의 첫 공식 날인 삼월 이십일에 예상되는 꽃가루 수치. 댈러스 애틀랜타 라인 높음, 그 아래로는 내슈빌 솔트레이크시티 라인, 그 아래로는 시카고 라피드시티 라인, 시애틀 미네아폴리스 라인은 낮음. 꽃가루는 왜 알레르기를 일으키나요? 식물, 나무, 풀은 봄에 꽃가루를 방출하여 같은 종의 다른 식물을 수정합니다. 가루 입자는 공기 중에 떠다니며 쉽게 흡입됩니다. 어떤 사람들은 꽃가루를 흡입하면 면역 체계가 과잉 반응합니다. 면역 체계는 꽃가루를 위험으로 보고 알레르겐을 공격하는 항체를 방출합니다. 이로 인해 히스타민이 혈액으로 방출됩니다. 히스타민은 콧물, 눈 가려움증 및 기타 알레르기 증상을 유발합니다. 꽃가루가 신체에 미치는 영향. 일. 식물은 꽃가루를 내뿜는다. 바람은 꽃가루를 운반한다. 이. 꽃가루. 알레르기 물질을 흡입합니다. 비강, 공동. 삼. 계절성 알레르기는 면역글로불린 E, 아이지라는 항체에 의해 유발된다. 사. 아이지 항체들이 돛대 세포에 붙어서 비록 꽃가루가 바이러스가 아니지만 꽃가루와 같은 외부 침입자들로부터 몸을 방어하는 데 도움을 준다. 그 다음 다섯 개의 꽃가루가 두 개의 익 사이에 잡히는데 이는 mast cell로 신호를 보내 히스타민을 방출한다. 히스타민이 분비되는데 이것은 신체가 재채기 공격, 콧물, 가려운 빨간 눈 그리고 기침을 시작하도록 신호한다. 알레르기 증상을 멈추는 방법. 꽃가루 알레르기에 대한 노출을 줄이고 계절적 트리거를 파악하면 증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반응을 줄이기 위해 다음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간지럼, 알레르기, 천식, 면역학 국립알레르기 사무소 사이트를 방문하여 최신 정보를 확인하십시오. 창문을 닫다.
집이나 차에서 꽃가루를 막는데 도움이 되는 좋은 조언입니다. 대신 에어컨으로 식히세요. 물. 나무와 풀의 계절에 꽃가루가 최고조에 달할 때 보통 꽃가루 수치는 저녁에 가장 높습니다. 늦여름과 초가을에는 누더기 꽃가루 시즌이 되면 아침에는 수치가 가장 높다. 비오는 날에 외출하다. 습기는 공기로부터 꽃가루를 맑게 해줍니다. 건조하고 바람이 부는 날은 꽃가루를 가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고효율 필터 사용. 그들은 강제적인 냉방이나 난방 시스템을 사용한다면 꽃가루와 다른 알레르기를 잡아 실내 공기를 깨끗하게 유지하도록 도울 수 있습니다. 티. 집안에서 세탁물을 말리다. 신선한 공기 냄새가 좋을 수 있지만 꽃가루는 옷, 시트, 수건에 달라붙을 수 있습니다. 증상을 조기에 치료하다. 대부분의 약들은 꽃가루가 공기 중으로 떨어지기 전에 복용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다. 의사에게 언제 치료를 시작해야 하는지 물어보세요. 세미콜론 어떤 알레르기는 증상이 나타나기 이 주 전에 치료를 권합니다. 샤워. 밖에 나간 후 옷을 바구니에 던져 피부와 머리카락에서 꽃가루를 헹구는 것이 좋습니다. USA Today. 끝.